차갑게 닫힌 문 너머 아버지와 아들의 만남. 철문이 닫히는 소리가 낮게 울리는 공간, 햇살이 닿지 않는 차갑고 무거운 공기 속에서 십팔 세의 한 소년이 발걸음을 옮겼다. 세상은 그를 무대 위 천재라 불렀지만 오늘 그의 이름 앞에는 그보다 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다. 정동원. 그가 찾아간 곳은 교도소의 면회실이었다. 어른들도 감히 마주하기 어려운 공간. 문 하나를 사이에 두고 멈춰선 순간 숨소리조차 크게 느껴지는 정적이 흘렀다. 낡은 의자에 앉아있던 한 남성이 고개를 들었다. 수척한 얼굴 위로 스친 눈빛은 잠시 멈추었다가 곧 젖어들기 시작했다. 아버지와 아들이 투명한 유리벽 너머로 마주한 순간이었다. 정동원은 짧게 숨을 고르고 자리에 앉았다. 무대에서 수만 명 앞에 서던 당당한 모습이 아니라 한 아이로서 아버지를 바라보는 순수한 얼굴이었다. 노래 한 구절에 담긴 효심, 숨겨진 진짜 이유. 정동원은 주머니에서 작은 종이 쪽지를 꺼내 조용히 펼쳤다. 거기에는 오래전 아버지와 함께 듣던 노래의 가사가 또박또박 적혀 있었다. 그는 낮은 목소리로 그 가사를 울리기 시작했다. 하마음의 감정을 실은 그의 노래는 단절된 공간을 넘어 아버지에게 마음을 전달했다. 유리벽 너머의 아버지는 눈을 감고 그 소리를 들었다. 박수도 카메라도 없는 자리였지만 그 고요한 울림은 어떤 무대보다 깊게 각인되었다. 이 만남은 단순한 방문이 아니었다. 십팔 세의 소년이 아버지에게 전하는 첫 번째 용서이자 다짐이었다. 그 다짐은 앞으로도 흔들리지 않을 목소리로 가족을 지켜나갈 것이라는 약속이었다. 정동원의 이러한 의리 있고 효심 깊은 행동 뒤에는 숨겨진 진짜 이유가 있었다. 복수의 국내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다수의 언론이 그의 아버지가 수감 중임을 보도했지만 정동원은 그 사실을 뒤늦게 알았다고 전해진다. 어린 나이에 갑작스러운 무게를 짊어져야 했던 충격과 혼란, 그럼에도 그는 좌절하지 않았다. 무게를 짊어진 소년 세대를 넘어선 울림. 그의 내면에는 아버지를 향한 원망보다 가족을 지켜야 한다는 의지가 앞섰다. 그 의지가 오늘 이 자리에서 흔들림 없는 눈빛과 노래로 드러난 것이다. 그는 학교에서, 무대에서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었다. 팬들의 응원을 힘으로 삼아 더욱 단단해졌다. 그의 노래는 이제 단순한 재능 있는 소년의 음악이 아니라 삶의 무게가 담긴 메시지처럼 들렸다. 특히 부모를 주제로 한 곡을 부를 때면 관객들은 그 안에서 부자간의 절절한 대화를 떠올렸다. 짧은 면회 시간이 곧 끝나려 할 때 정동원은 마지막으로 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아버지는 목소리를 내지 못했지만 입술이 미세하게 움직였다. 그 순간 전해진 것은 단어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그리움과 미안함이었다. 이 사실이 주변을 통해 알려지자 팬덤은 놀라움과 동시에 깊은 감동을 표현했다. 어린 나이에 그렇게 무거운 자리를 지켜낸 용기에 박수를 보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그를 향한 지지와 응원의 메시지가 폭주했다. 그의 행동은 단순한 가수의 미담을 넘어 세대 간의 대화 주제가 되었고 많은 가정에서 부모와의 관계를 돌아보게 하는 치유의 계기가 되었다.
예술을 넘어선 삶의 기록. 정동원의 이번 방문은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시대를 대표하는 목소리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효는 거창한 제사가 아니라 힘든 순간에도 부모를 향해 내미는 따뜻한 손길이라는 것을 그는 몸소 보여주었다. 그의 목소리는 이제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아버지를 향한 편지 같다는 평가를 받는다. 이처럼 음악과 삶이 하나가 되는 순간을 통해 정동원은 트로트 신동을 넘어 인생의 무게를 노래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했다. 그의 어린 나이에 경험한 상처와 책임감이 그의 음악을 더욱 진솔하게 만들었고 그 힘은 앞으로도 세대 전체를 아우르는 울림을 가질 것이다. 조용히 닫힌 문 너머로 남겨진 울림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한 소년의 효심과 의리 있는 행동 뒤에 숨겨진 가족을 향한 책임감이라는 진짜 이유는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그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게 만든다. 유리벽 너머의 메아리. 정동원, 십팔 세 소년이 노래한 아버지의 용서와 효의 재발견. 철문이 닫히는 소리가 낮게 울린다. 긴 복도를 따라 규칙적인 발소리가 메아리처럼 번져간다. 햇살은 닿지 않는 공간 속에서 공기는 차갑고 무겁게 가라앉아 있다. 누군가는 작은 종이 봉투를 두 손에 꼭 쥐고 있었다. 그 안에는 선물도 장식도 없었다. 단지 마음을 담은 흔적이 담겨 있을 뿐이다. 열여덟 살의 나이의 한 소년은 어른들이 감히 마주하기 어려운 공간으로 발걸음을 옮긴다. 세상은 그를 무대 위 천재라 불렀지만 오늘은 그 이름보다 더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 문 하나를 사이에 두고 멈춰선 순간 숨소리조차 크게 느껴지는 정적이 흐른다. 이 만남은 단순한 방문이 아니다. 떨어져 있던 시간이 쌓여 만든 벽을 허무는 첫걸음. 노래와 박수로는 채울 수 없는 또 다른 무대가 펼쳐지려 한다. 과연 이 침묵 끝에 어떤 이야기가 오갈 것인가? 책망일까? 용서일까? 아니면 단 한마디 아버지라는 부름일까? 그 순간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낡은 의자에 앉아있던 한 남성이 고개를 들었다. 수척한 얼굴 위로 스친 눈빛은 잠시 멈추었다가 곧 젖어들기 시작했다. 아버지와 아들이 마주한 그 순간은 시간의 흐름을 잊게 했다. 두 사람 사이에는 투명한 유리벽이 있었고 손끝은 닿지 못했지만 마음만은 누구보다 가까웠다. 정동원은 짧게 숨을 고르고 자리 앞에 앉았다. 차갑게 식은 공간 속에서도 그의 눈동자는 흔들리지 않았다. 무대에서 수만 명 앞에 서던 당당한 모습이 아니라 한 아이로서 아버지를 바라보는 순수한 얼굴이었다.
그는 주머니에서 작은 종이 쪽지를 꺼내 조용히 펼쳤다. 거기에는 오래전 아버지와 함께 듣던 노래의 가사가 또박또박 적혀 있었다. 소년은 낮은 목소리로 그 가사를 울리기 시작했다. 마치 무대 위에서 부르는 듯 한음 한음의 감정을 실었다. 유리벽 너머의 아버지는 눈을 감고 그 소리를 들었다. 단절된 공간을 넘어 전달된 것은 노래가 아니라 마음이었다. 그 순간 교도소라는 차가운 현실은 사라지고 오직 부자간의 대화만이 남았다. 박수도 카메라도 없는 자리. 하지만 그 고요한 울림은 어떤 무대보다 깊게 각인되었다. 정동원은 노래를 멈추고 고개를 숙였다. 그러자 아버지는 손바닥을 유리에 댔다. 그 손길은 닿을 수 없었지만 그 마음은 확실하게 전해졌다. 이 만남은 단순한 면회가 아니었다. 열여덟 살의 소년이 아버지에게 전하는 첫 번째 용서이자 다짐이었다. 그 다짐은 앞으로도 흔들리지 않을 목소리로 살아갈 것이라는 약속이었다. 국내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다수의 언론이 그의 아버지가 수감 중임을 보도했지만 정동원은 그 사실을 잘 알지 못했다고 전했다. 그만큼 그는 어린 나이에 갑작스러운 무게를 짊어져야 했다. 그러나 그 무게는 좌절이 아닌 힘이 되었다. 그는 학교에서 또 무대에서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었다. 팬들이 그를 응원할 때마다 그는 그 응원을 힘으로 삼아 더욱 단단해졌다. 아버지를 향한 원망보다 가족을 지켜야 한다는 의지가 앞섰다. 그 의지가 오늘 이 자리에서 눈빛과 노래로 드러났다. 짧은 면회 시간은 곧 끝나려 했다. 스피커 너머로 종료를 알리는 안내음이 울렸지만 두 사람은 눈을 떼지 않았다. 정동원은 마지막으로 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아버지는 목소리를 내지 못했지만 입술이 미세하게 움직였다. 그 순간 전해진 것은 단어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그리움이었다. 문이 다시 닫히고 복도가 길게 이어졌다. 소년은 고개를 숙였지만 그 눈빛에는 결연한 힘이 담겨 있었다. 이제 그는 단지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라 누군가의 희망이자 세대의 목소리였다. 그리고 그 목소리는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세상에 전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이 장면은 관객에게 충격처럼 다가왔다. 무대 위에서만 보던 소년이 아니라 가족을 품는 한 사람의 모습이었기 때문이다. 많은 이들이 그에게서 진정한 효의 의미를 다시 떠올렸다. 효는 거창한 제사가 아니라 힘든 순간에도 부모를 향해 내미는 따뜻한 손길이라는 것을. 그리고 이 이야기는 이제 또 다른 장으로 이어지려 하고 있다. 면회실을 나오는 순간 외부의 공기는 전혀 다르게 느껴졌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안에서 오간 대화는 오래도록 마음에 남았다. 이 사실은 곧 주변 사람들을 통해 알려지기 시작했다. 팬들은 놀라움과 동시에 깊은 감동을 표현했다. 어린 나이에 그렇게 무거운 자리를 지켜낸 용기에 박수를 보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수많은 메시지가 쏟아졌다. 누군가는 자신의 자녀와 겹쳐 보인다며 글을 남겼고, 누군가는 부모와의 관계를 돌아보게 된다고 고백했다. 짧은 만남이었지만 사회 전반에 울림을 준 순간이었다. 신문과 방송 역시 이 소식을 전하며 동정과 격려의 목소리를 더했다. 특히 중장년층 시청자들은 눈시울을 붉혔다. 자신들의 세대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가 효였기 때문이다. 정동원이 보여준 장면은 그 가치를 현실 속에서 다시 확인시켜 주었다. 무대에서 부르는 화려한 노래가 아니라 삶 속에서 실천되는 효였다. 이 장면은 곧바로 세대 간의 대화 주제가 되었다. 팬카페와 온라인 게시판에는 손편지 인증사진이 연이어 올라왔다. 어떤 팬은 자녀와 함께 쓴 편지를 보내며 응원의 뜻을 전했다. 또 다른 팬은 오래된 가족 사진을 올리며 정동원의 이야기가 자기 가정의 상처를 치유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적었다. 그의 행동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치유자의 모습으로 다가왔다. 국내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삼월 복수의 매체가 정동원이 아버지의 상황을 제대로 알지 못했다고 전하며 그의 충격과 혼란을 짐작할 수 있다고 보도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흔들리지 않았다. 차분히 학업과 무대를 병행하며 묵묵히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 이 사실은 오히려 사람들에게 더 큰 울림을 주었다. 그의 무대는 이제 다르게 보였다. 예전에는 단순히 재능 있는 소년의 노래였다면 이제는 그 노래의 한 구절마다 삶의 무게가 담긴 메시지처럼 들렸다. 특히 부모를 주제로 한 곡을 부를 때면 관객들은 그 안에서 부자간의 대화를 떠올렸다. 노래는 단순한 예술을 넘어 삶의 기록이 된 것이다. 한 팬은 공연장 밖에서 눈물을 닦으며 말했다. 정동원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아버지를 향한 편지 같다고. 그 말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대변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설명할 수 없는 따뜻함이 배어 있었기 때문이다. 이 따뜻함은 수많은 댓글과 공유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다.
트위터와 유튜브 댓글창은 지지와 응원의 글로 가득 찼다. 짧은 영상 클립이 퍼지면서 해외 팬들까지 반응을 보였다. 언어는 달랐지만 공감은 같았다. 한 소년이 보여준 효심은 국경을 넘어 울림을 주었다. 이것이 바로 음악과 삶이 하나가 되는 순간이었다. 이처럼 예상치 못한 반응은 또 다른 전환점을 만들었다. 정동원은 단순히 무대를 채우는 가수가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목소리로 자리매김하기 시작했다. 팬들과 언론의 관심은 그를 더 큰 무대와 더 깊은 이야기로 이끌었다. 그리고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다. 과연 그의 다음 걸음은 무엇일까? 시간이 흐르면서 이 만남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하나의 상징으로 남았다. 정동원의 이름 앞에는 이제 효라는 단어가 자연스럽게 따라붙었다. 그의 행동은 사회 전반에 메시지를 던졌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멀어지는 시대의 소년의 선택은 귀중한 울림을 주었다. 국내 보도에 따르면 다수의 매체가 그가 여전히 학업과 활동을 병행하며 흔들림 없는 모습을 보였다고 전했다. 그는 어린 나이에 무대에서 성공을 거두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무게를 감당하고 있었다. 가족을 향한 책임감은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실제 삶의 태도로 드러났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본보기가 되었다. 음악계 역시 변화된 시선을 보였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히트곡이 아니라 삶의 이야기로 해석되기 시작했다. 특히 부모를 주제로 한 무대에서는 관객들이 눈물을 보였다. 노래가 끝난 후에도 긴 여운이 이어졌다. 그 순간 관객은 단순히 팬이 아니라 함께 울고 웃는 가족처럼 느꼈다. 문화적으로도 큰 의미가 있었다. 효라는 가치는 한국뿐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중요한 덕목이다. 정동원이 보여준 모습은 한국 대중음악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회적 가치를 전하는 매개체가 될 수 있음을 증명했다. 해외 언론에서도 젊은 가수가 가족을 향한 진심을 노래한다는 점에 주목했다. 이는 한류의 새로운 이미지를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그의 일상은 철저한 준비와 규율로 채워져 있었다. 학교와 연습실을 오가며 그는 노래를 갈고 닦았다. 때로는 지치고 힘들었지만 멈추지 않았다. 아버지를 향한 마음과 가족을 지키고자 하는 의지가 그를 움직였다. 이 과정은 단순한 연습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단단히 다지는 시간이기도 했다. 국내 보도에 따르면 팬미팅과 공연에서 정동원은 늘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잊지 않았다. 그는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아도 표정과 태도에서 진심이 전해졌다.
이런 모습은 팬들에게 더 깊은 신뢰를 주었다. 팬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한 청년의 삶을 함께 지켜보는 경험을 했다. 장기적으로 볼 때 이 경험은 정동원의 음악적 정체성을 더욱 확고히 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니라 인생의 무게를 노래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했다. 어린 나이에 경험한 상처와 책임감이 그의 음악을 더욱 진솔하게 만들었다. 이제 그의 목소리는 또래를 넘어 세대 전체를 아우르는 힘을 가진다. 그 힘은 앞으로도 무대와 사회에서 계속 확장될 것이다. 효라는 주제는 단순히 개인적 미담이 아니다. 그것은 사회가 잃어가던 가치를 다시 일깨워 주었다. 정동원의 사례는 많은 가정에서 대화를 시작하게 했다. 부모와 자녀가 서로를 이해하는 계기가 된 것이다. 이것이 바로 예술과 삶이 만나는 지점이었다. 이제 사람들은 묻는다. 그의 다음 무대는 어떤 이야기를 담아낼 것인가? 그 목소리는 앞으로도 세상을 향해 어떤 메시지를 전할 것인가? 그리고 언젠가 그는 아버지와 다시 마주 앉아 어떤 노래를 부를까? 그 답은 아직 열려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의 길이 단순한 스타의 길이 아니라 한 인간의 진실한 여정을 담고 있다는 것이다. 조용히 닫힌 문 너머로 남겨진 울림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한 소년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세대를 넘어 울리는 메아리가 되었다. 그는 어린 나이에 무게를 짊어졌지만 그 무게를 사랑과 효심으로 바꾸어냈다. 정동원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가족을 위해 어떤 목소리를 내고 있는가? 멀어진 관계 속에서 먼저 손을 내밀 용기를 가지고 있는가? 그의 행동은 우리 모두에게 답을 찾게 만든다. 음악은 끝나도 마음속 울림은 계속된다. 효라는 가치는 화려한 무대보다 더 깊이 각인된다. 그리고 그 울림은 부모와 자식 세대를 다시 이어주는 다리가 된다. 이제 시청자에게 묻는다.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목소리는 누구의 목소리인가? 그 목소리를 향해 지금 당장 어떤 마음을 전하고 싶은가? 정동원의 길은 계속된다. 그의 목소리는 앞으로도 가족과 세상 모두를 향해 울릴 것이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함께 들은 우리 모두가 오늘 이 순간 작은 용기를 내어 가족에게 사랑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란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댓글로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어 주시기 바란다. 그리고 그의 여정을 함께 응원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마음을 전해주시길 바란다. 심층 분석 정동원의 유리병 면회, 사회적 효, 효의 재정의.
정동원의 아버지 면회 장면은 단순한 가족의 비극을 넘어 현대 사회의 효의 의미를 재정의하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분석된다. 전통적으로 효는 부모를 봉양하고 공경하는 거창한 행위로 여겨졌으나 정동원은 가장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따뜻한 마음의 교류를 통해 효를 실천하는 새로운 방식을 제시했다. 일. 효의 공간적, 시간적 확장. 차가운 교도소 면회실이라는 단절된 공간과 짧게 제한된 시간 속에서 정동원이 보여준 행동은 효의 의미를 공간적, 시간적으로 확장했다. 그는 물리적인 한계를 뛰어넘어 노래라는 매개체를 통해 아버지에게 용서와 위로의 메시지를 전달했다. 노래 가사를 직접 써서 읽어주고 눈을 맞추며 부른 행위는 물질적인 보상이나 거칠애를 벗어난 순수한 정서적 효의 실천이었다. 이는 부모님을 좋은 곳에 모시고 산다는 전통적 효의 개념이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상처를 치유하는 것으로 변화했음을 보여준다. 이. 정동원 효과가 만든 세대 공감. 정동원의 이야기가 사회적으로 큰 울림을 준 것은 세대 공감을 이끌어냈기 때문이다. 중장년층 팬들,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효의 가치를 젊은 세대가 실천하는 모습에서 깊은 감동을 받았다. 특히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소원해지기 쉬운 현대 사회에서 정동원의 용기 있는 행동은 잊고 있던 가치를 되찾아주는 계기가 되었다. 젊은 세대, 십에서 삼십 대 그들은 무대 위 스타의 완벽한 모습이 아닌 가족의 무게를 짊어진 십팔 세 청년의 인간적인 면모에 공감했다. 그에게서 자신들의 부모님 혹은 가족과의 관계에서 겪는 갈등과 어려움을 투영하며 위로를 얻었다. 효는 어렵고 무거운 것이라는 편견을 깨고 진심이 담긴 소통이 효의 본질임을 깨닫게 했다. 삼. 예술과 삶의 경계 해체, 노래가 된 기록. 정동원의 노래는 이제 단순한 예술이 아니라 삶의 기록 그 자체가 되었다. 면회실에서 부른 노래는 박수 없는 무대였지만 그 울림은 수많은 공연장보다 깊고 길었다. 이후 그가 부르는 부모님 관련 노래들은 관객들에게 유리벽 너머의 대화를 떠올리게 하며 감동을 증폭시킨다. 이러한 별표 별표 노래가 된 삶의 진실, 별표 별표는 정동원의 음악적 정체성을 더욱 확고히 했다. 그는 이제 테크닉적으로 뛰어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인생의 역경을 노래로 승화시키는 별표 별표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인정받고 있다. 그의 음악은 슬픔을 극복하고 책임감을 노래하는 메시지를 담아 단순한 팬덤을 넘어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사. 미래의 질문, 책임감과 성장.
정동원에게 남겨진 길은 영광스러운 스타의 길이면서 동시에 가족을 향한 책임감이라는 무거운 짐이 놓여있다. 팬들과 대중은 그가 이 모든 무게를 짊어지고 어떻게 성장할지 주목하고 있다. 그의 다음 행보는 단순히 음악적 선택을 넘어 한 청년이 역경 속에서 인간적으로 성숙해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사회적 메시지가 될 것이다. 그의 노래는 앞으로도 이 복잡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족과 용서, 그리고 사랑의 가치를 끊임없이 질문할 것이다.